안녕하세요. 네, 시작이 됐습니다. 제3세계 유신쇼 영상 3회까지 아직까지 꿋꿋이 버티고 있습니다. 다만 달라진 점이 있다면 고정 게스트였던 미니님께서 잘리셨습니다. <laughs> 뭐 다른 이유는 아니고 먹고 살려다 보니까 촬영 시간을 제대로 못 맞추기 때문에 어제부로 <laughs> 아쉽게 잘렸습니다. 자, 오늘은 제3회 주제가 뭔지 궁금하실 것 같아요. 오늘의 주제는요. 네. 피디님 눈치 보지 마시고 그냥 마세요. <laughs> 오늘의 주제는 중국입니다. 중국. 참 우리 가깝고도 먼 나라라고 하지요. 일본이라고요? 아니, 중국도 역시 그렇습니다. 비행기를 타면 몇 분이 걸리죠?
1시간에서 2시간 정도요.
랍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가까운 거리인데 사실 말하면 거의 제주도 가는 거리하고 비슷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공산국가다, 사회주의 국가다 이런 말 때문에 많이 베일에 쌓인 국가입니다. 하지만 우리나라 유학생이 또 가장 많이 가 있는 곳 중에 하나가 바로 Chinese. 중국어로 말하면 어떻게 됩니까?
中国。
합니다. 코미디언 김종국이 아니라 <laughs> 쩡거랍니다. 예. 자, <laughs> 상당히 밖에서 지금 연하게 떠는 사람인데 누구 좀 치워줬으면 좋겠어요. 상당히 지금 방송 중에 어려웠습니다. 자, 네, 오늘은 좀 새로운 분 보이시고요. 지금 카메라를 보면서 마치 자기가 베테랑인 것처럼 웃고 있지만 아마 가슴은 떨릴 거예요. 카메라 잘못 건드리면 방송 중단됩니다. <laughs> 잘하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 본격적으로 제가 오늘은 무슨 얘기를 할 것인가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궁금하신 분들은 끝까지 들으시기 바랍니다. 예. 자, 그래서 오늘은 특별히 토크를 좀 색다르게 진행을 합니다. OX 토크. 다만 거기에 대한 부가적인 성을 할 수 있는 기회를 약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부터 깜짝 고정 게스트로 활동을 되실 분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제3세계의 샤론 스통, 중국에서 미스 차이나와 가깝게 지내려고 했으나 여의치 않아서 그냥 한국으로 돌아온 분이 계십니다. 자, 소개를 해주시죠.
예, 안녕하세요. 삼재 윤정입니다.
제가 잘못입니다. 이게 게스트들이 <laughs> 오시면 소개가 5초를 못 넘겨요. 이거 어떻게 된 건지 아쉽습니다만. 자, 그러면 집중적으로 중국에 대해서 OX 토크를 얘기할 텐데, 좀 때로는 이게 질문인가? 이게 뭐, 이게 사회자가 뭐 이름을 다, 이거 뭐야, 이게 준비나 했나 이런 생각을 하실 때도 있을 거예요. 하지만 감사하는 말씀으로 정성껏 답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답변하는 자세를 한번 다짐을 해주시죠.
그냥 류신 오빠와는 조금 다르게 현실적으로 말씀을 해드리겠습니다.
사람이 바뀌면 생각도 바뀔 줄 알았더니 미니 귀신이 붙었어요. 자, 그래서 첫 번째 주제가 대본이 밑에 떨어져 있기 때문에 요건 뭐 잊지 마십시오. 자, 첫 번째 OX 토크입니다. 진솔하게 말씀을 해주셔야 됩니다.
예.
거짓이 있을 경우에 바로 조치가 취해집니다.
예.
네. 첫 번째 질문입니다. 그 치는 질문 중간에 땀을 내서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질문입니다. <laughs> 질문입니다. 첫 번째 질문은 아까 안 보이시지만 실수를 하셨기 때문에 다시 한번 말씀드려서 OX로 초등학생도 한 번만 하면 알아듣는 OX 반반. 중국에 가기 전에 그 대륙, 거대한 대륙을 상상했던, 이 정도는 것이라고 상상을 했는데 막상 가보니까 실망을 한 부분이 있었다.
X.
그 가기하고 거의가 비슷했군요.
글쎄요. 가기 전에는 아무래도 공산주의고 사회주의고 그러니까 좀 그런 체제 같은 게 많이 남아있을 줄 알았는데, 아니, 우리나라랑 별게 없어요. 사람들 다 술 먹는 거 좋아하고, 나이트 있고, PC방 있고, 뭐 노래방 있고, 뭐 생각했던 것보다 뭐 못 살거나 그런 별로 그런 느낌도 안 들고, 이게 사회주의구나라는 느낌도 거의 안 들고, 그냥 내가 밖에만 나와 있구나, 그냥 그런 정도. 예.
근데 옛말에 그런 말이지요. 예? <laughs> 제비는 제비집에서 만다. 그래서 한국에 살아도 나이트 한 번 안 가고 학교에 다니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근데 중국에 유학을 가도 꼭 나이트 찾는 사람 많아요. 당연히 나이트 가면 사람들이 있기 마련입니다. 감사합니다. 두 번째 질문. 중국에서 여자가 남자보다 대부분 잘생겼다. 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을 하십니까?
오.
이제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솔직히 반반이거든요. 반반이거든요. 지금 앞에 PD 두 분이 계시지만 예외는 있군요. 예외는 있고 중국 분들인가? <laughs> 언제 또 잘릴지 모르기 때문에 눈을 봐야 됩니다. 자, 아무튼 중국에서도 남자는 좀 못생겼군요. 좀 못생겼고 여자가 좀 그 영화를 봐도 여자가 좀 오밀조밀하게 잘생겼어요. 좀 이렇게 큰 미는 아니고 약간 수수하면서도 동양적인 미, 동양적인 미.
그런 미가 느껴지고, 남자들은 왜 그런지 몰라도 그 좀 키도 작고 마르고 그다음에 또 뭔가 없어 보이는. <laughs> 옛날에 뭐 왕서방을 상상해 보시면 알겠지만 영화에 나오는 중국인들은 대부분 살이 찌고 상인들이 부유하고 그런 면을 보여주고 있는데, 대부분 사람들 거리에 있는 사람들은 어떤 분위기를 풍기고 있습니까?
글쎄요, 우리가 살찐 사람들은 거의 없고요. 여자들 같은 경우는 남자분들 굉장히 좋아하시는 쭉 스타일이 거의 대부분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남자들은 마른 체구가 많은데 옷 입는 것 같은 거 보면 아직도 60년대에서 70년대 그 정도 스타일 생각하시면 되고 가끔 예외적으로 잘 입는 사람도 있는데 그리고 무리기한 나라인 만큼 여자나 남자나 머리에 신경을 좀 많이 못 쓰기 때문에 조금 보기에 안 좋은 스타일의 여자 남자들이 거의 많다고 보시면 돼요.
그렇죠. 머리 중국인들이 또 아꼈어요. 그래서 기름이 소중하기 때문에 머리에서 또 기름이 흐르면은 이렇게 달걀을 붙이면서 머리를 풀에 쳐서 지혜가 아니 싶어요. 그렇게 좋은 쪽으로 생각을 해봅니다. 가끔 또 배고프면 기름도 좀 털어서 먹고. <laughs> 죄송합니다. 그러면 뭐 중국에서는 이렇게 잘 안 씻는다고 했는데 목욕탕이 비싸겠네요?
목욕탕은 대중목욕탕은 안 가봐서 모르겠는데 물 같은 경우는 굉장히 비싼 편이에요.
그래요. 물값이 좀 비싸요. 우리나라 물값이 많이 오르고 있어요. 앞에 피디님도 좀 물가 비싼 것 같아요. <laughs> 세 번째 질문을 들어가겠습니다. 자, 대본이 있기 때문에 부득이하게 중국의 개인 활동은 생각보다 자유롭다.
오, 뭐 전혀 공산주의라고 우리가 생각하기에 느끼는 거 없고 자기 자유롭게 뭐 활동하고 싶은 대로 활동하고 놀러 가고 싶을 때 놀러 가고 대부분 이제 경제 여건상 안 되니까 그런 게 많은데 여건만 자기 경제적인 여건이 좀 된다 싶으면 놀러 가는 것도 굉장히 좋아하고 같이 어울려서 같이 우리 MT처럼 그런 것도 가고 전혀 지장받는 건 없어요.
저는 아까 여권이 된다고 해서 여권을 막 발급받으면 어딘지 갈 수 있다는 뜻으로 알고 있었어요. 여권 신장이 돼야 됩니다. <laughs> 일단 다섯 번째 질문, 지금 네 번째 질문이죠. 중국 유학생들은 과소비를 한다.
음, 오라고 얘기해야 될 것 같아요. 과소비는 아닌데, 그러니까 그 쓰는 사람마다 다른데, 아껴 쓰는 사람은 한국에 있는 것보다 더 아껴 쓰는 사람들도 있고, 많이 쓰면 저도 들은 얘기인데요. 학교도 안 다니고 그냥 기숙사에서만 살 수 있는 그런 학교들이 있어요. 근데 살면서 400만 원을 두 달 만에 다 썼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런 사람이 있는가 하면 또 아껴 써서 한 학기 내내 돈 200만 원도 안 되는 돈 갖다가 생활비 다 하는 사람도 있고 그런데 내 중국 사람들에 비해서는 과소비라고 볼 수 있죠.
글쎄요, 우리나라에서도 뭐 있다고 한 사람들은 뭐 400만 원이야 껌값이지요. 껌값이고 뭐 껌값도 아니고 뭐 거기다 뭐 100만 원짜리 수표에다가 뭐 전화번호를 적어서 준다는데 요즘은 저도 한번 전화번호 받고 싶어요. <laughs> 있으시면 저한테 좀 전화번호 좀 써서 좀 보내주세요. 그러면은 질문이 지금 4가지까지 왔어요. 일단 5가지까지 끝내고 오늘의 하이라이트. 미니도 두려워했던 제가 저까지도 듣는 거예요. 지금 깜짝 질문 한 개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기대를 해주시고요. 마지막 질문입니다. 중국에 가면 중국이 보인다. 보입니까?
오죠, 당연히.
이건 질문이 아닌데 오 질문을 또 답을 하시는군요.
예.
습관이 되면 좋습니다. 네. 자, 마지막 다섯 번째 질문, 10가지 질문 중에서 다섯 번째 질문입니다. 중국에 가보니 물가가 한국보다 엄청 싸서 좋더라.
오. 딴 물가는 모르겠는데 이제 밥을 먹어야 되니까 시장 가면 진짜 이제 물건 살 맛이 나요, 진짜. 그러니까 양파 같은 거 큰 거 하나 정도에 우리나라 돈으로 한 150원에서 70원 정도 하거든요. 우리나라 양파 엄청 비싸잖아요. 과일값이나 이렇게 야채 같은 게 싸니까 생활하기 좋아요.
맛은 부산보다 어떨까요?
맛은 양파 같은 경우 더 맵고 딴 거도 국산이 낫죠 뭐든. 예.
역시 제가 아까 말씀드렸지만 제비는 제비 집에서 놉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또 음식을 즐기기 때문에 또 음식적으로 말씀을 해주시네요. 네, 감사합니다. 자, 5가지 질문을 했어요. 반을 질문했는데 지금 시간이 몇 분 녹화가 되는지 모르겠어요. 피디님? 네, 전혀 눈치를 못 채고 있습니다. 어쩔 수가 없죠. 네, 내일부터 여행 준비를 하시느라고 정신이 없으세요. 참, 네, 좋으시겠어요. 행복한 표정. 자, 아무튼 그러면 여기서 잠깐 좀 분위기를 바꾸는 의미에서 해외를 갔다 온 선배 입장으로서 곧 8월 달에 그 해외, 뭐 유럽이지만 뭐 이 점은 좀 외국에서 좀 주의를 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되는 부분이 있으면 하나만 추천을 해주시지요.
글쎄요, 뭐가 있을까. 제일 조심은 사람 조심 같아요. 어딜 가든.
뭐 강도 많고 어딜 가든. 여행객이라 그러면 왠지 또 돈도 많아 보이고 그 사람들 보기에 그럴 것 같은데 글쎄요, 사람 조심이 제일
그렇죠. 그 중국에서도 이렇게 뭐 사업가들이 많이 당하고 납치당하고 그런데, 그 윤정 씨도 많이 뭐 지금 보기에는 뭐 한 현대 좀 광고인가요? 근대 사장님, 사모님 정도 그 정도로 보이네요. 네. 아무튼 예. 도움이 되셨습니까, 피디님? 역시 웃기만 하시는군요. 카메라를 예전에 흔드셨는데 오늘은 다른 카메라라고 그러시는지 잡고만 있습니다. 부여잡고 지시를 세라. 네. <laughs> 아, 그럽니다. 이제 깜짝 질문이 있는데 깜짝 질문이 기대가 됩니까?
기대가 되죠.
아, 된다. 자, 오늘의 깜짝 질문입니다. 깜짝 질문. 째려보시세요. 째려보시면 방송 중에 째려보시면 안 되나.
제가 언제 때렸어요?
화기애애한 그런 분위기로 방송을 합니다. 자, 깜짝 질문은, 자, 오늘 지금 앞에 새로 오신 저희 제3세계 최초의 피디님이십니다. 예, 첫 번째 피디님께서 서 계신데, 예를 들어서, 이건 뭐 그냥 개인적으로 그냥 보니까, 선보는 데에서 딱 만났다. 그러면은, 어쩔 것 같아요, 기분이?
글쎄요.
예.
킹카 나왔구나 이런 생각이겠죠?
아, 킹카.
예.
아, 요즘 또 킹카의 해석이 달라져서, 아, 저놈 돈 잘 쓰겠구나. 그런 뜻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아, 킹카, 이렇게 끼는군요.
왜요? 잘생기셨잖아요. 앞에 계신 PD님 뭐 여자분은 연예계로 나가셔도 될 듯 싶은데 둘 다 선남 선녀인데 왜 그러십니까?
안 그래도, 지금 저기, 피디님, 그 여성 피디님께서는, 제의를 받으셨어요. 지금 그 시청률 1위를 달리고 있는 스비아스 여인 천하에서 엄상궁역으로, 엄상궁역으로 캐스팅이 됐다가, 8월 중에 여행을 가는 바람에 그것을 못하고, 또 엄상궁 이외에, 경빈의, 그 측근, 누구죠? 매향인가요? 누구죠? 아무튼 3호가 한 명 있습니다. 무술이 그 역할로도 개성파 연기로서 제의를 받았다는 후문이 있었는데, 네, 거부를 당하는 그런 생각이 있었고, 표정이 엄상궁으로 가면서 약간 좀 흐려졌어요. <laughs> 제가 전인화로 드릴 줄 알았나 보죠? <laughs> 자, 여섯 번째 질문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중국에 가서 가장 그리운 음식은 김치였다.
X?
아, 역시 소 한 마리?
아니요. 모든 한국 음식. 김치뿐만 아니라 엄마가 해주는 모든 뭐 된장찌개 같은 거 특히 그런 게 더 그립죠.
그러면 이제 그리울 때는 4분의 3박자 노래 해놓고 엄마가 그리울 때 뭐 그런 노래를 부르셨겠.
아니요.
안 그러겠었어요. <laughs> 자, 오늘은 좀 분위기가 좋네요. 그 느끼무레한 그 고정 게스트니 지금 이 방송 뭐 한 달 후에 듣겠지만 내 맘이에요. 메롱. 네, 아무튼 방송에서 이런 짓 하는 사람은 저밖에 없어요. 아직까지 안 잘린 게 참 신기하죠.
그럼요.
내가 잘리면 댁도 잘려. <laughs> 자, 이번에는 중국에도 바람둥이 카사블랑카가 존재한다.
오,
오, 예.
예, 저 99년도에 갔을 때 저희 학교 같이 간 선배 언니가 정우성을 닮은 어떤 중국 남자랑 찜을 했는데 알고 보니까 돈도 없고 뭐 된 것도 없는 언니 얼굴만 믿고 바람을 열심히 피시는 그런 분이시더라고요.
한마디로 그 외로운 아주머니와 아가씨들의 벗. 네. 강남 갔던 제비가 돌아온다. 강남이 어느 지역인지 아시죠? 중국이라는 거 아시죠? 예. 원래 제비 원조가 중국입니다. 아, 제비 출신이 유명한 사람들이 많아요. 뭐 소문에 의하면 주윤발도 제비 출신이다. 꽃제비 출신이다. 뭐 그런 소문이 있다고 하는데 그 소문 퍼뜨린 사람이 지금 감옥에 있다고 합니다. <laughs> 자, 아무튼 그런 카사블랑카가 중국에도 있군요.
예.
그러니까 뭐 재산 없고 못 배웠고 얼굴만, 응? 얼굴만 가끔 또 그런 사람이 있어야 또 여성분들도 여가선용을 할 수가 있겠지요. 항상 뭐 폭탄들 있으면 <laughs> 사모님들이 외로워 살겠습니까? 자, 그러면 다음 질문입니다. 여덟 번째 질문인데요. 중국 유학 중에 외로울 때, 물론 박 PD님께서도 유럽에 가셔서 뭐 보드카나 아니면 뭐 유럽풍 막걸리를 드실 수도 있겠지만 유학 가서 외로움을 달랠 때는 술이 최고다.
X.
아, 술이 최고가 아니면은 아까 말씀드렸던 정우성 얼굴과 사귀는 게 <laughs> 답입니까?
아니요.
네, 그러면
그리울 때 그냥 집에다 전화하는 게 전화가 거의 제일인 것 같아요. 메일하고.
아, 전화.
부모님들이나 받으면 기뻐하시죠?
그럼요.
아, 아닙니다. 상황 재현을 지금 한번 이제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전화를 해가지고 제가 아버지입니다. 그 상황을 해서 아버지 반가운 듯이 말씀을 하셔야 됩니다. 상황 재현.
어떻게 저보고 하라고요? 아빠 나.
아유, 우리 딸. 아이고 참. 아유, 제 밥은 잘 먹고 건강하지?
저 근데요. 저희 아빠가 그렇게 말씀 안 하시거든요?
따지냐.
밥 잘 먹고 있지.
자, 이거는 이제 겉표현이고 속마음으로 재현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밥 잘 먹고 잘 있...
아니, 처음.
처음에 어떻게 하라고요?
아빠다.
아빠 나.
아유, 또 돈 붙여달라고 하는 것이 지금 허리가 빠져. 정말로. 아니, 먹기는 왜 이렇게 많이 먹는겨? 야, 요게. <laughs> 웃자고 한 얘기니까.
예.
예. <laughs> 끝나고 또 제가 당하겠군요. 네. 첫 번째 질문. 중국 정부에서 공식 제의가 왔어요. 당신, 내가 최고급 대우를 해주겠다. 최고급 대우를 해줄 테니 중국에 남아서 계속 공부를 해라! 라는 제의가 왔고 엄청난 개런티를 주겠다. 그리고 거기다가 <laughs> 저기 계시는 이피디님 새로 오셨죠? 그런 몸종을 한 10번 주겠다. <laughs> 머슴, 머슴2, 머슴3 그런 머슴까지 주겠다. 그리고 뭐 최고급 자동차에다가 여명, 뭐 최대 배우 만났을 때 다 소개시켜주고 뭐 수술 다 시켜주고 원하는 대로 다 해주겠다.
그럼요. 남아이.
남겠습니까?
오.
아, 남겠다. 오, 그래요?
예.
그럴 리 없겠지만 <laughs> 나를 뭐 이렇게 포기하실 수 있습니까?
포기가 아니라 계속 공부를 할 수 있다면
아, 그러니까 평생 중국인으로 사는 거죠.
글쎄요. 다시 한번 생각을 해봐야겠지만 그래도 그 정도 대우에 중국에서 계속 공부를 할 수 있다면 하고 싶어요.
그리고 중국에서도 할 일이 많으시지요. 일단은 뭐 제비 길들이기, 남자 패기 기술 전수, 또 다양한 또 우리나라 그 유명한 고문 기술자 이근안의 기술을 또 중국에 전수를 시켜서 인권의 후진을, 인권 양의 후진을 <laughs> 농담.
제가요. 류신님 때문에
네, 감사합니다. <laughs> 아, 살 수가 없으시면 안 돼요. 하셔야죠. 어떻게. 자, 그러면 만약에 그 피디님한테 그런 유럽에서 뭐 그럴 일은 뭐 없겠지만 왔을 경우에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아, 밥만 먹여달라네요. <laughs> 자, 10번째 마지막입니다. 중국이 일본보다 더 친근하게 느껴진다.
오.
아, 친근하게 느껴져요?
예, 당연하죠. 제가 가서, 그러니까 긴 시간 아니지만 잠깐이나마 거기서 같이 살았으니까 친근하죠.
근데 제가 좀 들어보니까 중국은 아직까지 그 한국보다 월등감을 가지고 대국이라는 의미를 아직까지 갖고 있고, 근데 아직까지 일본은 우리나라를 경제적으로 무시하는 경우가 있어도 아직까지 약간 문화적 그런 그 뭐라고 할까요? 그 뭐라고 하죠? 그 뭔가 좀 딸리는 듯한, 왜냐면 뭐 백제에서부터 이렇게 가는 그런 것 때문에 문화적으로 좀 이렇게 떨어지고 있는 그런 부분이 있어요. 그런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글쎄요, 가면, 그러니까 어떤 사람들에 따라 틀리지만 보통 옷 좀 잘 입고 화장 좀 하고 이렇게 나가면 어디 나라 사람처럼 보이냐 그러면 거의 한 80에서 90% 이상이 일본 사람이 아니냐 물을 정도로 그렇고, 그리고 사람에 대한 대우 역시 그렇고요. 아직 쟤는 자기네가 좀 더 강한 국가란 그런 거하고 일본은 좀 더 많이 좋아한다고 얘기를 해야겠죠.
그렇죠. 돈 퍼다 주는데 싫어할 사람이 있습니까? 많은 뭐 퍼다 줄 건 다 퍼다 주니까. 그렇죠. 뭐 요즘은 뭐 미국 함께 즐겨요. 코카콜라 막 퍼다 주니까 뭐 밥 물도 안 먹고 그것만 먹는다면서요?
아니요.
아니, 소문에 의하면 그렇다는데.
중국 사람들은 콜라보다 아직 차를 더 많이 먹죠.
그렇죠. 서른도도 요즘 차차차를 많이 먹는데 죄송합니다. <laughs> 분위기를 좀 띄워보려고 나름대로 노력을 하고 있는데 오늘 좀 분위기가 침체적으로 되고 있습니다. 좀 웃어주세요. 자, 3초간 웃겠습니다. 스마일.
유신님.
네, 무슨 뭐 빚 받으러 오신 분 같은 게스트가 아니라. <laughs> 빚 얼마일까요? 빚을 이렇게 빚 받으시는 사람. 자, 질문을 여기까지를 드렸어요. 그래서 그 녹화 시간이 다 끝났어요. 저는 뭐 시간 더 달라고 싶지만 피디님께서 더 하면 다음 달 녹화분 없다고 말씀하셨는데 <laughs> 다음 달을 위해서 어쩔 수 없이 리신의 미래를 위해서 지켰습니다. 다음에 피디님 바뀌시면 그때는 어떻게 술 한잔 사드리고 한 시간으로 늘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중국에 대해서 많은 정보는 아니지만 <laughs> 대략적으로 솔직히 뭐 오늘은 뭐 오밀조밀하게는 아니고 중국 유학을 생각하시고 있는 분이라면 한 번 정도 너무 겁내지 마시고 뭐 납치당하는 분들은 사업가 돈 자랑하고 다니는 그런 사람들이니까 이건 뭐 공부 목적으로 하는 사람들은 쳐다도 안 본대요. 네. 화장하고 사람을 알아본다니까 그냥 이렇게 윤정이 화장 안 하고 나가면 아, 베트남 사람이구나 이런 생각을 하시겠지요. 자, 뭐 저희 그 박 PD님께서 유학 가신다고 뭐 백인이 됩니까? 그쵸? 네.
가시면 그 유럽에서 마찬가지예요. 뭐 돈 좀 이렇게 그 동양인이 있으면 Japanese 뭐 이렇게 일본인입니까라고 먼저 물어보고 그 다음에 아니다 그러면 기분을 좀 찝찝하며 중국인입니까? 왜냐면 아직 사회주의에 대한 반감이 있기 때문에. 그래도 아니다 그러면 혹시 한국인입니까? 라고 이렇게 물어본다고 합니다. 그것도 다행이죠. 대만인이 아니고. 근데 그런 거는 우리나라 사람들이 이제 미국에 외국 여행을 가서 많이 바꿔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런 인식을 이제 유럽이나 중국 어디를 가도 동양인을 보면 한국 사람입니까? 라는 말을 들을 수 있도록 노력을 해야 되겠고, 윤정님도 노력해야 되겠죠?
예.
피디님도 노력을 해야 되겠죠? 네. 이쁜 척 하지 마세요. <laughs> 아이 참, 그 밖에서 막 소리 지를 때는 목청이 하여 갔더니 엄상궁 역할이었지요. 자, 오늘 엄상궁이라고 했다고 또 기분이 나쁘셨는데 역을 쓰셨으면 분명히 강수연 역할을 하지 않았을까라는 상상만 해봅니다. 자, 오늘 류신쇼 오늘 3회라고 말씀을 드려버렸죠? 어쩔 수 없이 다음이 4회군요. <laughs> 이런 실수를 하다니요. 더위를 먹어서 그렇습니다. 자, 오늘 수고를 하신 오늘 또 마지막 작업 한 달 반 이상 또 저희를 떠나 계실 박상민 PD님 수고하셨고요. 마지막으로 네, 그 다음에 오늘 처음 방송을 폼은 다 잡고 계십니다. 혼자 다 하시는 것처럼 보이는데 이 PD님 웃느라고 수고하셨고요. 앞으로는 혼자 하셔야 되니까 웃을 일만은 아니. 자, 오늘 또 들어 나오셨던 얼떨결에 대단히 감사합니다.
예.
빚은 다 받으셨으니까 얼른 푸시고 마지막으로 아까 그 거짓 좀 답변을 잘못 하셨을 경우에 벌칙을 이 비싼 향수를 원샷하는 기쁨을 드려드리고 했는데 아쉽게도 못 드셨습니다. 이따가 끝나고 한 잔씩 나눠서 드시죠. 자, 오늘 류신쇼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하면 인사하고 박수 세 번을 치면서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청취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미안하지만 우리 그만 헤어져. 태연한 네 목소리 다시 말해봐봐.